샬롬. 오늘 우리 하루의 삶에 넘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읽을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어제에 이어서 성령과 함께 시련을 이겨낸다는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시련 가운데에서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매순간 시험을 겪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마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새롭게 태어난 생명이 자라면서 점차 단단해지는 과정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이 과정을 통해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장성한 분량에 이른다고 말씀합니다. 흙 속에 묻힌 씨앗이 연약한 싹을 틔우고 순이 되어 자라나 나무가 되는 모습과도 비슷한 것입니다. 햇빛과 바람, 비는 나무가 자라기 위해 꼭 필요한 요소들이지만 때로는 나무에게 시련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무는 그 모든 어려움을 오롯이 홀로 인내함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이러한 인생의 여정을 들여다보고 야고보 사도는 복음을 통해 그 과정을 인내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과 믿음의 시련을 겪는 이들에게 복음이 말하는 인내는 단순한 자의적 혹은 어쩔 수 없는 인내가 아니라 성령의 기름 부으심 안에서 예수님처럼 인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인내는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서 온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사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복음은 시련을 통해 얻는 결과보다 그 과정을 통해 얻는 유익이 더 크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령과 함께 시련을 이겨내는 몇 가지의 과정을 말해보고 싶습니다. 첫걸음은 시험을 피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정면으로 맞서서 환영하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가난한 심령으로 겸손한 마음을 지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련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며 시련의 목적 또한 늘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시련을 빨리 끝내려 애쓰지 말고 불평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기대를 항상 마음에 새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말해보고 싶은 것입니다.
시험을 환영한다는 말은 어쩌면 정신 나간 사람의 소리처럼 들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제 영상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신 이유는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시고 더 온전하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도록 인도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받아들일 때 성령께서 반드시 함께 하시고 모든 과정 속에서 세심하게 돌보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님을 맞이하듯 시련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이유는 성부와 성자 더불어 삼위일체를 이루시는 성령께서 시험과 시련의 중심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시련을 열렬히 환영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련이 닥칠 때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시련을 허락하신 분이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주신 이 시련을 통해 제가 배워야 할 모든 것을 온전히 배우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이 시련을 맞이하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시련을 만났을 때 예상치 못한 손님이 갑자기 찾아왔을 때처럼 시련이 닥치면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손님을 정중하게 맞이해야 하듯 시련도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반갑지 않은 손님이 찾아왔어도 그 손님에게 예의를 갖추어야 한다면 만왕의 왕께서 우리를 시험하시기 위해 찾아오실 때에는 어떻게 행동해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보내시는 목적은 단 하나, 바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시련의 그림자는 바로 두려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두려움이 만드는 온갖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이와 관련한 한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사탄이 바겐 세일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불평, 시기, 자기 연민, 증오, 살인의 의도 등 온갖 부정적인 감정을 상품으로 진열해 놓고 삼십 퍼센트 할인 판매라는 편말까지 붙여두었습니다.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들어 이것저것 싸게 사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진열대 맨 끝에는 할인하지 않는 상품 하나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 상품은 내일부터 가격이 십 퍼센트 오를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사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것보다 귀중하기 때문에 절대 싸게 팔지 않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사람들의 마음을 쉽게 사로잡아 온갖 죄악을 심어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더욱 궁금하며 그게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탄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바로 낙담이라는 상품입니다. 가격이 오르기 전에 서둘러서 구입하십시오.
낙담은 두려움을 이용해 사탄이 심어주는 감정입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낙담은 부정적인 길로 빠르게 내달리는 태도와 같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마치 우는 사자처럼 우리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기 위해 끊임없이 애를 쓸 것입니다. 정글에서 울부짖는 사자를 마주한 동물들은 사자가 공격하기도 전에 이미 두려움에 사로잡혀 몸이 굳어버린다고 합니다. 도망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말을 듣지 않는 것이지요. 결국 그 동물은 사자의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되고 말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사탄은 일이 벌어지기도 전에 우리가 패배의식에 빠져 스스로 무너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원수가 거센 폭풍처럼 몰아칠 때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험이 우리에게 닥친 것은 하나님의 허락이 있었기 때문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고 판단하셨기에 이 시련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고 이 일을 허락하셨으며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늘 되새겨야 합니다. 다윗도 이 진리를 깨닫고 시편 삼십칠 편 팔 절에서 두려움으로 인해 분노를 일으키지 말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그것은 오히려 악을 낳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시련을 만났을 때 두려움이나 낙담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며 마음을 다잡아야 합니다. 성령님은 연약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도우십니다. 시련 속에서 두려움을 극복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찾는 가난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시련의 과정에서 하나님을 찾는 가난한 마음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련은 주변 사람들이 겪지 못하는 특별한 시련일 가능성이 큽니다. 시련이 닥치면 처음에는 자기 연민에 빠지기 쉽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시련을 주신 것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복이 있다는 말의 헬라어 마카리오스는 사실 축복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시련이 닥칠 때 하늘에 있는 천군과 천사들이 우리에게 축하해요라고 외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팔복의 말씀을 이 단어를 중심으로 읽으면 그 의미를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축하하라, 심령이 가난한 자여, 천국이 너희의 것이다. 축하하라, 애통하는 자여 등과 같이 말입니다. 이처럼 팔복은 시련을 통해 얻는 특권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며 온유하고 의를 위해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의 미래는 매우 밝다는 것입니다. 가난한 심령은 복된 삶의 시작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바로 우리 마음을 가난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시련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내면에만 몰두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며 주변 사람들을 탓하기를 원합니다. 사탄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게 만들고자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모든 시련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이 시험을 막으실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날까라고 묻곤 합니다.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은 전혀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도 큰 고통을 겪으실 때 같은 생각을 하셨습니다. 왜라고 묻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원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따져 묻는 것은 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에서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하며 하나님께 원망과 분노를 품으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복을 더 늦게 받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시련 속에서 미세한 신학적 문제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원인이다라는 말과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말의 차이는 매우 미묘하며 교회 역사상 누구도 이 문제를 명확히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신체적 고통과 같은 큰 시련이든 혹은 열쇠 분실과 같은 사소한 것이든 하나님께서 직접 이를 일으키셨는지 아니면 단지 허락하셨는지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에 더 이상 매달리지 않는 것이 현명한 것입니다. 우리의 임무는 크고 작은 시련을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시련의 목적을 잊지 마십시오. 성경은 시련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참된 모습을 드러내고 어려움을 통해 성장하며 성령 하나님과 함께 부족함이 없이 온전해지기 위한 과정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만약 시련의 목적이 없다면 그것을 온전한 기쁨으로 받아들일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께서 시련을 허락하신 이유가 예수님의 인내를 우리 안에 길러 결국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기쁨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진리를 가르치시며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더 민감하게 만드십니다. 또한 우리가 자기 절제를 배우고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익히도록 시련을 허락하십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와 함께 생각하고 행동하십니다. 이러한 목적과 성령의 동행이 있다면 시련 또한 충분히 견딜 수 있는 일임을 믿습니다. 따라서 서둘러 빨리 시련을 끝내려 애쓰지 말아야 합니다. 조급하게 어려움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각 시련마다 정해진 기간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에 나오는 서머나 교회가 겪어야 했던 불같은 시험도 그 기간이 열흘로 한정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한은 우리가 마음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시련도 끝나게 됩니다. 내가 억지로 시련을 끝내려고 발버둥 친다면 시련이라는 바다에서 수영하는 것이 아니라 허우적거리는 것에 불과한 것이고 결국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게 됩니다. 설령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한이 길더라도 우리는 그 시간이 다할 때까지 시련을 인내하면서 견뎌내야 하고 그러한 힘들을 성령께서 친히 곁에서 부어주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시련이 언제 끝날지를 정해두셨습니다. 시련의 시작을 정하신 하나님께서 그 끝도 이미 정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결정을 기다린다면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의의 열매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시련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깨닫는다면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을 읽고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은 우상숭배, 성적인 죄, 그리고 원망, 즉 불평이라는 죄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적인 죄를 매우 심각한 잘못으로 여기며 죄책감에 시달리지만 자신이 끝없이 내뱉는 불평에 대해서는 별다른 죄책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불평하면서도 정작 언제 성령을 근심하게 했는지 돌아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불평과 불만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깨닫는다면 분명 마음을 돌이키고 말과 태도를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성적으로 순결함으로 유혹의 시험을 이겨내듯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을 지닌다면 고난의 시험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원래 타고나지 않아도 특별히 배우지 않아도 사람들은 원망, 비판, 불평에 능숙합니다. 그러나 큰 어려움 속에서도 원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큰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님은 시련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받아들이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기로 결단할 때 반드시 심령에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기대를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시험을 잘 이겨내기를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시험을 잘 이겨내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며 우리가 온전한 기쁨을 누리는 모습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꺼이 시련을 견디고 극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로 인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 점에 대해서 지금은 제 곁에 없지만 제게 큰 의미가 있었던 사람이 해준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의 시험을 허락하실 때 천사들은 욥이 재물을 잃고도 과연 하나님을 사랑할지 지켜보았다고 합니다. 욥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천사들은 숨을 죽이고 욥의 반응을 주시했을 것입니다. 욥의 반응에 하나님의 영광이 달려있고 이는 이 땅뿐만 아니라 하늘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불평하지 않고 자신에게 닥친 시련을 이겨낼 때 하나님께서는 큰 영광을 받으신다고 한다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에 공감합니다. 많은 시험과 시련을 이겨낸 간증들을 들어보았지만 이분의 이야기가 제 마음에 가장 깊이 와닿는 것은 정말로 그 시련을 이겨냈기 때문인 것이지요. 이러한 이야기들은 때로는 교과서적인 내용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원리를 이해해야만 진정한 창작이 가능합니다. 시련은 인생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기억하고 시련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목적을 이루시는 성령님의 기름 부음을 경험하며 시련 속에서도 온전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